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검정고시 합격의 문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패키쌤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점점 디데이가 가까워지실수록 좀 더 많이 긴장되시고 나머지 마무리 준비하신다고 바쁘실 텐데요. 이번 시간부터는요. 이번 주 한 주는 이제 지난주에 이미 시작을 했었던 수학 문제 중에서 2022학년도 1차 시험 문제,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요. 각 번호마다, 각 학문마다 나왔던 내용들에 관련된 이제 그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는 그 개념들에 해당되는 기출 문제를 제가 이제 다 뽑아서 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3번과 4번에 해당되는 몫과 나머지, 다항식의 몫과 나머지, 그 다음에 인수분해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 한 주는 이렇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새로운 걸 하신다기보다는 평소에 자기가 약했다고 생각했던 부분들, 그리고 특히나 이제 교육 과정이 이렇게 기출 범위가 바뀌었죠. 그렇다 보니까 2022년, 2021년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좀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그 번호에 관련되어 있는 이 개념들과 문제풀이 방법들 확인하셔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 준비하시면서 마무리 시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몫과 나머지 3번 문제에 해당되는 몫과 나머지 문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해당 부분에서는요, 오늘 제가 5문제를 준비해왔고요. 첫 번째부터 2018년도 2회차, 2018년도 1회차, 그 다음에 2019년도 2회차, 20년도 1회차, 20년도 2회차에 나왔던 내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십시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어떤 방법이 있냐면, 첫 번째는요, 말 그대로 대입을 통한 나머지 구하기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했던 조립제법. 네, 조립제법. 제법을 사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두 가지를 다 한번 사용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내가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기억을 해 두셔도 되시고, 제일 가장 좋은 거는 두 가지 다 알고 계셔야지, 또 이게 이런 식으로만 몫과 나머지 문제가 이런 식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방법 모두 다요. 자, 대입 방법부터 볼게요. 여기에 x는 나누었던 값을 x에 대입을 해주기 때문에 x는 1을 대입을 해줄 겁니다. x는 1을 대입을 해줘 보겠습니다. 1의 세제곱은 1이죠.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인데 x제곱이 x에서 1이니까 x제곱은 1이 될 거고요. 2와 1을 곱하면 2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는 1이니까 1 그대로 대입해 줄 거고요. 플러스 1.
해서 나오는 값을 구하는 건데요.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1 하면 0이 되니까 빠질 거고요. 그래서 결국 나머지는 3이 되는구나. 3이 보기에서 어디 있는지 보니까 3번이 답이겠구나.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 지금 x를 대입할 때 x-1을 대입해야 되는지 혹은 x는 1을 대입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럴 때는 조립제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나열을 x세제곱에 이제 여기 1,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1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x-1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을 대입해줍니다. 1 그대로 내려오지요. 그 다음에 1 곱하기 1은 1이 될 거고요. 이렇게 두 개를 더해버리면 3, 3 곱하기 1은 3이 될 거고요. 더해버리면 2가 되네요. 2와 2, 1은 2가 될 거고 2 플러스 1은 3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두 나머지가 다 똑같은 값이 나오고 있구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립제법 한 가지 더 하실 때 이 곱한 다음에 수를 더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더해주시는 거예요. 빼기 아닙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문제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 문제 2018년도 1회차 문제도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3이 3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그 값이 나누어 떨어진다고 하고 있어요. 몫은 나오지만 결국 나머지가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나머지가 0이라는 얘기입니다. 나머지가 없다. 나머지가 0이다. 이때 상수 a를 구하여라. 나머지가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대입을 똑같이 자, 여기서 이때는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없겠죠. 여기 a의 숫자를 모르니까. 그래서 유추는 할 수 있어요. 물론 유추는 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대입의 방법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입을 할 때는요. x 플러스 1로 나눴으니까 x 값에는 x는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한번 풀어볼 텐데요. 한번 이건 나열을 해볼게요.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곱하기 a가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3. 아까 나머지가 0이라고 했으니까 0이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1을 제곱해버리면 1이 될 거고요. 똑같이 상수 3 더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는 0이 될 거고 그러면 4는 a가 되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셨을 거고요. 다 같습니다. 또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는 2019년도 2회차 문제 가지고 왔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5가 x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여기도 한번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머지가 0이구나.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걸 대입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x는 1을 대입을 해줄 겁니다. 1을 대입을 해주고요. x세제곱, 1의 세제곱은 그대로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3이니까 x제곱은 1이죠. 그래서 그대로 숫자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1이니까 그대로 a가 됩니다. A가 플러스 a가 되고 플러스 5를 하니까 이 값이 나머지가 0이더라. 그래서 여기 풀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거 풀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3이 되고요. 3 플러스 a는 0이 된다. 그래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 되는구나. 그래서 2019년도 2회차 3번 문제의 정답은 2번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 대입을 하는 것이 많았죠. 세 가지. 자, 2020년도 문제 제가 1, 2차 두 개 볼 건데요. 이번에는요, 아예 대놓고 이걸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항식 대입이 아니고요. 이렇게 나누는 이 과정을 다 보여주고 있는데, 자, 다항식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을 1차식 x 플러스 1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가에 알맞은 식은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여러분들 다 대입을 해보시면 되세요. 어떤 식으로요? 자, 처음에 몫이 2x네요. 그럼 2x를 여기에다가 곱해주는 겁니다. 자, 보세요. 2x를 x 플러스 1과 곱해주는 거예요. 2x 곱하기 x 플러스 1. 이게 결국 뭐냐면 여기 앞에를 맞춰주는 거예요. 저희 나누기 하는 거랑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x가 제곱이 되니까 2x제곱 플러스 2x 1 곱하기 2x는 그대로 2x죠. 2x 이렇게 되고요. 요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조립제법이랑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조립제법에서 강조했던 거 더 해주셔야 된다고 했죠. 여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빼주셔야 됩니다. 이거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마이너스를 해줘 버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2x에서 플러스 x를 하니까 마이너스 x 그대로 내려오죠. 마이너스 3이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1번. 요거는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2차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 빼주셔야 됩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다항식의 몫과 나머지 네 번째 제가 준비했던 다섯 문제 중에 네 문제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오늘의 이제 몫과 나머지 부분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 다섯 문제를 여러분들이 다 좀 자유롭게 다 푸실 수 있다 하시면은 이 문제는 뭐 이번 시험에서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다항식의 몫과 나머지 문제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나왔네요. 조립제법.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을 1차식 x 마이너스 2로 나누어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이때 몫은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뭐 여러분들 따로 조립제법을 해보시는 게 아니라 이미 다 나와 있는 과정을 통해서 몫을 구하라는 건데, 자, 여러분들 몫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나시나요? 맨 뒤부터 일단 이렇게 네모져 있는 거, 요거는 나머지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는 거죠. 몫은요, 뒤 숫자부터 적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x가 맨 마지막엔 없고 상수만 있죠. 플러스 2니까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x를 하나씩 더 해주시는 거예요. X, 2 해주시고 x를 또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1이니까 1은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몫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고 이게 보기에서 찾아보니까 4번이 되더라. 결국 여러분들 이걸 볼 수 있을 조립제법을 이제 굳이 푸시지 않으셔도 조립제법 자체가 나왔고 몫 혹은 나머지를 구하라 하면 여기서의 나머지는 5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건 나머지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고 얘는 몫이 되더라. 몫을 이제 쓰는 방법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숫자만 적었다가 x를 하나씩 더해준다 라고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해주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몫과 나머지 문제 5문제 풀어봤고요. 이어서 인수분해 문제 가보려고 합니다. 인수분해는요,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다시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2021년도 두 문제를 가지고 왔으니까 요거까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2세제곱 2의 3승을 인수분해한 식이 x 마이너스 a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이다. 이때 상수 a의 값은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수분해는 여러분 이 3차식 특히나 3개만 외워주시면 되세요. 아, 2개. 어떤 식으로 외워주시냐면, 자, 두 개 보여드릴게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세제곱이잖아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의 인수분해를 구하라는 게 있고요. 그러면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도 있겠죠. 요거 두 가지만 확인해 주시면 암기를 해주시면 되시는데, 자, 이 식을 이미 다 줬어요. 어떤 식으로 줬냐? 플러스니까 a 플러스 b 그대로 적어줍니다. 곱하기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에요. 아, 죄송해요. 이게 틀렸구나. 여기 지금 플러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고요. 반대로 이게 지금 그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그래서 이제 나머지 똑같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여러분들 여기서 차이점 보이시나요? 똑같은 이제 a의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할 때는 먼저 더해주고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플러스를 붙여주고 마이너스 붙여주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먼저 빼준 다음에 먼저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플러스를 붙이는구나. 요 위치를 잘 기억하셔서 요 차이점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또 여기로 봐야겠죠? 이게 x가요 a 자리에 있는 거고요. 2가요 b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네요. 여기 이 식을 대입을 해야 되겠고, 자, a 마이너스 b죠. 그러면 이 b 자리에는 어떤 게 올까요? 숫자 2가 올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2가 된다. 요거는 식을 외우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구나 기억하시면서 또 오늘의 마지막 문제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3 세제곱을 인수분해한 식이 x 플러스 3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것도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는지 인수분해 하실 수도 있어야겠죠. X 세제곱 플러스 3의 세제곱은 해볼까요? 자, a고 b니까 a 플러스 b, 먼저 일단 플러스니까요. ax 플러스 3에 곱하기 x제곱 a제곱 마이너스 ab라고 말씀드렸죠. 3x 플러스 b의 제곱, b가 3이죠. b의 3의 제곱은 3, 3은 9라고 해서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때 이미 a, 미지수 a를 구해야 되니까 a는 9가 되겠구나. 정답은 4번이 되겠구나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렇게 몫과 나머지 그리고 인수분해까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혹시나 지금 이제 이번 수업은 조금 짧게 올라갈 것 같아요. 혹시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이해가 안 되신다, 혹은 부가 설명, 혹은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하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편하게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또 그 뒷문제 5번, 6번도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